263번에서 BEC 이렇게 허망증하게 생겼는데 이거 갖다 구하라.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인 게 이거 문제 못 보면 안 돼요. 이거 얘 정사각형이래. 그래서 정삼각형이고 표시를 해. 표시. 정사각형이니까 길이 다 같아 안 같아?
같아요.
근데 이거 정삼각형이라며 AED가.
네.
이 길이도 뭐야? 조그만하죠. 다 같은 거잖아. 그럼 정삼각형 내각이 얼마? 정삼각형 한 각이 얼마야?
60,
60도잖아. 그럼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. 여기 몇 도 나온 거야?
60, 30,
그럼 여기 몇 도야? 여기 60이고 얘는 몇 도?
30,
30. 그럼 30도 쏘고 나서 잠깐 보니까 A, B, E가 무슨 삼각형이야?
이등변,
이등변 삼각형이지. 그럼 얘는 몇 도라는 얘기야? 180에서 30 뺀 다음에 2로 나누면 되겠죠?
75도,
그지? 그럼 여기 몇 도? 75도라는 얘기지. 이해가요? 그럼 여기도 몇 도? 15도라는 얘기지. 여기도 몇 도겠니?
15도,
똑같이 15도 나오겠지. 두 삼각형 합동이니까. 이해가? 여기 몇 도?
150도.
그렇게. 알겠어요? 물어봐야 되겠다. 얘들아, 삼각형 ABE랑 DEC랑 왜 합동이야?
A, B랑
삼각형 ABE랑 DEC랑 왜 합동이야? 합동 조건 얘기해.
R,
길이가
R,
R자 라이트 앵글 직각삼각형. 이건 이등변 삼각형. 그래 삼각형 합동.
A A B C S A S.
S, A.
SAS. S A S S A S.
오.
알겠어요? 단순하게 내용만 안다가 아니라 1학년 때 그 도형들을 공부하고 나서 합동을 볼 줄 아는 능력이 생겼어야 돼. 합동이 볼 줄 아는 능력이. 그런 걸 좀 할 줄 알아야 돼.